문제가 있으면 풀어봅시다. 생각해보면 못 풀 문제 없지요.
여러분, 디디체스 수학의 잡초입니다. 일단 세상에 못 풀 문제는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저는 이번 시간에 2017년 3월 가형 25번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. 문제를 잠깐 읽어보십시오. 자, 영상 멈추고 문제 읽어보세요. 자, 다 읽으셨죠? 자, 진행합니다. <laughs> 그림과 같이 길이가 12인 선분 AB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일단 반지름이 6이란 걸 바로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을 딱 잡습니다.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문제를 읽어봤듯이 이렇게 끄고 싶을 거예요. 이게 생각이 나죠? 그래서 BC가 이거를 따로 떼보면은 여기로 O라 잡으면 OBC는 부채꼴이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공식, 부채꼴 공식 L은 R세타. 여기서 L은 이 부채꼴의 호를 의미하고 R은 부채꼴의 반지름, 즉 요 부분을 의미하고 세타는 중심각을 의미합니다. 그걸 이용해서 구해보면 자, 4파이는 반지름이 뭐였죠? 6이죠? 6세타. 따라서 세타는 3분의 2파이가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러면 요 각도가 3분의 2파이라는 소리인데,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보면은 이 삼각형을 따로 여기 떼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 각도가 지금 60도죠. 60도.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특수각에 의해서 요 각도는 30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닮은 비를 이용하면 여기가 6이니까 바로 CH의 길이가 나오죠. 이 길이는 이게 2니까 3루트 3. 따라서 CH제곱은 3루트 3의 제곱, 즉 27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